가수 박지현이 오늘 미우의 스페셜 녹화에 참여했다. 그는 두 명의 MC 출연진 어머니들로부터 열렬한 환영을 받으며 등장했다. 방송 내내 박지현은 삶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를 많이 나누었고, 특히 어머니에게 전화를 거는 특별한 순간이 사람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다. 박지현은 어머니에게 안부를 묻고 바쁜 일 때문에 자주 찾아뵙지 못해 진심으로 사과했다. 이에 박지현의 어머니는 가수 생활을 추진하기로 한 결정에 대해 이전에 반대했던 아들에게 사과하며 눈물을 터뜨렸다. 또한 건강에 대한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 이 감동적인 통화는 모두의 가슴에 와닿아 많은 사람들을 눈물을 참지 못하게 했다. 이날 촬영은 단순한 연일 행사가 아니라 가족애와 조용한 희생을 더욱 깊이 느낄 수 있는 기회였다. 박지현의 진심과 깊은 애정을 엿볼 수 있었고, 모녀 간의 애착과 사랑이 모든 이들에게 전달되었다. 통화 후 이어진 다른 코너와 토크쇼에서도 촬영장 분위기는 따뜻함과 감동으로 가득 찼다. 두 MC 어머니들 역시 감동을 참지 못하고 박지현과 그의 어머니에게 공감을 표하며 격려의 말을 전했다. 이 프로그램은 미세한 가족의 가치와 사랑을 성찰하게 만드는 리얼하고 기억에 남는 순간들을 선사했다. 박지현과 그의 어머니의 진심 어린 감정은 이날 촬영의 하이라이트가 되었다. 방송이 끝난 후에도 촬영장 분위기는 진솔한 감정의 흔적이 역력했다. 촬영이 끝난 후 박지현은 제작진과 함께 이번 방송의 의미를 되새기며 조용히 대화를 나누었다. 그중 한 제작진은 박지현에게 이번 방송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을 것이라며 감사의 말을 전했다. 박지현은 녹화 후에도 어머니와의 통화를 잊지 못했다. 그는 어머니에게 다시 한번 전화를 걸어 오늘 정말 고마웠어요, 엄마. 항상 건강하시고 제가 더 자주 찾아뵐게요 라고 말했다. 어머니는 지현아, 네가 행복하면 엄마도 행복해. 몸 조심하고 항상 건강하게 지내 라며 따뜻한 말을 건넸다. 그날 밤 박지현은 집으로 돌아와 하루를 되돌아보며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 그는 어머니와의 소중한 순간을 떠올리며 가족이야말로 진정한 힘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팬들에게도 이 소중한 감정을 전하고 싶어졌다. 박지현은 SNS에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이었어요. 어머니와의 통화에서 많은 것을 느꼈고 여러분과 이 감정을 나누고 싶어요. 가족의 소중함을 잊지 말고 항상 사랑을 표현하세요 라는 메시지를 남겼다. 이 글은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수많은 응원과 격려의 댓글이 달렸다. 그 이후로도 박지현은 꾸준히 어머니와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바쁜 일정 속에서도 가족과의 시간을 보내기 위해 노력했다. 그의 노력과 진심은 팬들에게도 큰 귀감을 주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의 모습을 본받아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문화를 만들었다.
박지현의 특별한 하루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다. 그의 진심과 사랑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가슴 속에 남아있을 것이다.